미용과의 하루! 안녕하세요. 미용과 쟈니예요.
안녕.
오늘은 십이월 이십이일입니다.
투투데이. 투투투데이. 어, 야, 여기 일 해줘. 아, 씨발. 저희 학교, 저희 학교는 미용과 특성상 항상 분무기가 준비해 있어서 물총놀이를 원할 때마다 할 수가 있어요.
어. 어.
패턴 이거
오늘 먹방.
먹자, 이제.
야, 패턴 이런 게.
자, 하나, 둘, 셋.
왜 맨날 그, 맨날.
안녕하세요. 미용과 쟈니예요.
아니에요.
잔이라고? 잔?
잔이라고?
잔이, 잔이.
쟈니, 쟈니.
아, 문제 많.
다니는 또 뭐야?
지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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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아니.
냄새 지려. 아, 무슨 소리야. 오늘 쇠양날인데.
만약에 상.
지안 손톱 좀 보여줘, 손톱.
아, 제가 어제 연말 맞이 손톱을 했어요.
어, 여긴 또 다르네?
어.
왜 양쪽이 다 달라?
그런 거 좋아하는데.
어.
<laughs>
그러니까 와리가리 좋아해.
너무 다른 거 아니야?
그니까.
제가 왜 이쪽은 연장하고 이쪽은 연장을 안 했냐? 오른손 연장은 불편해요.
채팅 칠 때요? 채팅. <laughs> 잠깐만. 채팅을 칠 때요?
아니요? 패싸움 할 때 살짝 불편해서 저 오른손으로 했어.
아, 패, 아, 패싸움은 더 연장이 좋지 않을까요?
안 좋지. 이렇게 주먹이 돼야 되잖아.
아니, 할기면 되잖아요.
그러니까 이 손으로는 그러고 이 손으로 이렇게
안 돼.
어, 아, 그러면.
하고 와리가리를 하는 거지.
이렇게?
머리가 왜 이렇지?
음,
나 머리 감았는데? 오늘의 오호티비. 감성, 감성 브금 깔고.
신발은 뭐예요, 신발?
다시 한 번만 뛰어봐.
아, 미친놈아. 아, 근데 나 안에 히트텍 입었어.
시원하게. <laughs> 그게 추워서 입었어?
동아리잖아.
어.
저희 반에는 다리가 알타리인 친구들이 참 많은데요.
야!
내 얼굴도 모자이크 처리해줘.
<laughs> 야!
아니, 아직 안 친하잖아, 서로.
얘랑?
어. 어, 진짜 어떡해.
누구랑 안 친해?
구독자.
<laughs> 자기님들이랑?
어.
너 그거 너무 근데 유퀴즈 따라하는 거 아니야?
왜? 왜?
그건 자기고 이건 자기잖아.
아.
쟈니 어머님도 첫 영상 스포하겠습니다. 어? 어?
너 취향 아니야? 눈 물려, 나 지금.
너무 느끼해. 약간 튀김, 튀김 소보로 맛나.
맛은 있어.
튀김 소보로.
들고 있다가 지유 오면 지유 주자.
짬처리 무슨.
맘모스.
근데 지유 이거 좋아할 것 같은데?
맘모스를 다른 말로 하면?
매머드.
똑똑한데?
와! 야! 야, 선착 한 명!
나눠 먹어.
서로 먹으려고 발악하는 친구들.
하고 했어요.
야, 우리 영상에 임팩트가 없대.
베푸다. <laughs> 그거 누가 한 말인데? 임팩트가 없다는 거.
내가 한 말.
아, 너 혼자 한 말이야? 네 인생에 제일 임팩트가 없어 지금.
어, 나 한 말.
쌤이 했으면 얘 아무 말도 못 해가지고 지금 물 확인.
너무해. 어. 저기에 저희 반 유일한 남자가 있거든요?
근데 중요한 거는 데콜테까지밖에 없어요. 여기서 잠깐 일 분 상식. 데콜테는 여기 쇄골까지를 말합니다. 이거는 세림이고요.
누구 그린 거야?
이거는 채연이고요. 이거는 세림이가 그린 거고요.
이게 곽지연이라고?
이거는 저희가 그 노래방 찍으면서
안녕, 나야. 지아나 죽어.
논란 있을 듯.
이거 곽지연이라고?
논란, 논란.
아빠가 어제 상 받아간 거 보고 소주잔이냐고 존나 작다고.
구독과 알림 설정.
좋아요.
네 맘대로 해.
상시적으로다가 너무 고마워.